수업의 질문이 정말 방송 멘트니까 답변을 줄 때도 방송처럼 멘트를 줘.
네.
그리고 얘 피티를 재정립해보자고.
네.
제가 아까 중간중간 끊어가면서 모니터링을 했는데 이걸 하나의 방송으로 만들어보자 이거죠.
네.
아까 얘기했던 순서가 어떻게 바뀐다는 게 뭔지 이해가 잘 안 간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바뀌어지는지 같이 느끼면서, 그럼 지금부터 이제 긴장하고 가는 거예요.
네.
정말 방송이야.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방, 쇼호스트 박현태입니다. 리큅에서 나오셨죠? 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박승은입니다.
네, 오늘은 리큅 핸드 블렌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요즘에 저는 좀 목이 컬컬하고 봄 건조한 계절 때문에 그런가? 이럴 때 어떤 주스, 건강 주스 좋은 게 있을까요?
이럴 땐 어, 카, 케일 파인애플 주스 드세요. 케일이 하늘에서 내려주신 선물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좋거든요. 비타민, 미네랄, 또 오메가쓰리에 눈에 좋은 루테인까지 들어있어요.
어, 오케이. 그럼 우리 케일 주스를 한번 만들어, 케일 주스를 만들어 봅시다.
네.
아니, 그나저나 다들 뭐 어렸을 때부터 이 과일 많이 먹어라, 뭐 채소 많이 챙겨 먹어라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못하잖아요. 요즘 사람들이 다 그런데 통계적으로는 어때요?
네. 아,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한국인의 구십사 퍼센트 정도가 식이섬유가 부족하다고 그래요. 네, 그리고 심지어 어린이들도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채소 과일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현실이라는 거죠. 실제로 많이 못 먹는 거거든요. 없어서 못 먹는 게 아니라 있어도 먹을 시간이 없는 게 요즘 사람들의 생활 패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희가 리큅 핸드 블렌더 왜 필요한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네.
일단 눈에 들어오는 게 어, 디자인 예뻐요.
네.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고급스러운 믹서기 같다 이렇게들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 이거는 믹서기랑은 다른 전문가용 블렌더입니다.
자, 좋아. 그러면은 지금부터 과일 주스를 만들어 볼 텐데요.
네.
보통 과일 먹을 때, 아, 포도 같은 거, 포도는 씨하고 껍질에 안토시아닌이라는 영양소가 들어있는데 평생 포도 어떻게 드세요?
네. 알맹이만 먹고 씨랑 껍질은 버리죠.
그쵸? 그게 문제인 거예요.
네.
정말 포도를 제대로 먹으려면 씨하고 껍질을 먹어야 되는 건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맹이만 쏙 먹고 버린다니까요.
네.
그래서 우리는 과일의 영양소를 통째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리큅을 소개하는 겁니다. 그런데 집집마다 믹서기는 다 있지 않을까요? 믹서기는 어떻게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게 되나요?
믹서기로는 채소를 잘 안 갈아요. 왜냐면 채소는 질기기 때문에 믹서기 성능으로는 곱게 갈 수가 없는 게 보통이죠. 그래서 과일 같은 걸 많이 갈아서 마시곤 하는데요.
네.
그 믹서기로 간 과일 주스는 우리가 전문 매장에서 맛보았던 그 질감으로는 갈 수가 없습니다.
왜죠?
음, 그 알피엠이나 성능이 부족하기 때문에 전문 주스 매장에서는 믹서기를 사용하지 않아요. 집에서는 우리가 식감이 안 좋아도 한두 번 먹을 수는 있지만 전문 매장에서 돈 받고 그걸 손님한테 내놓을 수는 없잖아요.
아, 그러면 이 자리에서 직접 만들어 봅시다. 믹서기 뚜껑을 열고 어, 과일을 재료를 넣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고, 아, 아, 안 되겠다. 믹서기는 물을 넣어야 되잖아요. 물을 넣고 뚜껑을 닫고 버튼을 누릅니다. 웽 돌아가는데, 어? 물을 넣다 보니까 물하고 과즙은 아래쪽에 있는데 껍질은 다 위에 뜨는데요.
네. 네, 보통은 그렇죠. 저도 한번 현태 씨가 드셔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애드립 좋아. 좋아. 계속 가. 계속 가. 우리는 라이브야.